폭스 인 포커스 가장 야생다운 순간. 그 어떤 연출도 없이 여우가 본성에 따라 움직이는 단 하나의 순간, 우리가 잊고 지내던 야생의 의미를 통째로 되묻습니다. 야생이란 무엇인가? 여우가 망설이지 않고 움직이는 그 찰나의 본능. 그것이 진짜 삶이다. 여우가 덤불 속 눈에 띄지 않게 웅크리고 침묵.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는다. 야생은 움직이는 자의 것. 여우가 눈앞에 들쥐를 조준. 숨을 죽인 채 단 한순간을 노린다. 그것이 실패하면 오늘의 생존도 없다. 여우가 전광석화처럼 튀어나가 사냥, 망설임 없는 몸짓. 이 순간 여우는 더 이상 동물이 아니다. 그는 야생이다. 여우가 성공적으로 사냥하고 숨 고르며 주위를 살핀다. 본능은 논리보다 빠르고 경험보다 정확하다. 그리고 아무런 감정도 없다. 여우가 사냥감을 입에 문 채 천천히 사라진다. 그건 잔인함이 아니다. 살아있다는 증거다. 자연은 단순하다. 살아남느냐 사라지느냐. 빛나는 여우의 눈 다시 숲은 고요해진다. 가장 야생다운 순간은 우리를 가장 인간답게 되돌아보게 한다. 침묵 속의 한 발짝, 그 단 하나의 찰나. 여우는 주저하지 않습니다. 살기 위해 움직입니다. 그건 단순한 사냥이 아니라 본능의 정직함이자 생존의 선언입니다. 이 순간 야생은 말합니다. 삶이란 결국 움직일 줄 아는 자의 것이다. 지금까지 10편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하고 다음 여정을 기대해 주세요.